먼저 차례 볼까요? 차례 앞으로 넘겨보세요. 차례 여기 지금 안 나오는데 보자고. 세 개의 단원 있죠? 세 개 단원. 첫 번째가 평면 곡선이고, 두 번째가 평면 벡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공간 도형과 공간 벡터. 이 친구들이 가장 싫어하는 단원 중에 하나죠. 공간 도형하고 공간 벡터. 그거에 비하면 뭐 앞에 두 단원은 좀 할만하지만, 그래도 이 기하 벡터라는 책 자체가 <coughs> 친구들이 되게 이제 뭐랄까 좀 껄끄러워하는 단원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제목 자체가 기하가 들어가잖아요. 기하가 들어간다는 건 이제 그 그래프가 많다는 거거든. 그래프. 근데 우리가 이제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 그래프하고 좀 안 친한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근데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수학을 잘하려면 그 방정식을 보면 그래프가 자기도 모르게 연상이 돼야 되고, 또 그래프를 보면 또 자기도 모르게 그 식이 이게 어떻게 표현되느냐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좀 자유롭게 좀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요쪽 단원은 특히 이게 그림으로 해야 돼. 그림으로. 오케이? 그림을 항상 그리려고 해야 되고, 그림을 편안하게 그릴 수 있게 반복 훈련을 좀 해줘야 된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옛날에는 한 단원이 더 있었어요. 이제 1차 변환과 행렬이라는 단원이 한 단원이 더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행렬이라는 걸 안 배웠잖아요. 그치? 행렬이라는 걸 안 배우면서 이제 그게 슉 빠졌어. 빠졌다는 건 더 쉬워졌다, 이런 거죠. 오케이? 쉬워졌기 때문에 뭐 실제로는 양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은 단원이 돼버렸다. 그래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고, 기하 벡터 단원의 특징이 뭐냐면 문제 유형이라고 해야 되나? 문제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 물론 수능에는 항상 100점 방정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공간도형 문제가 요즘 나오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벡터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런 문제를 제외하면 센수학하고 일품하고의 난이도 차이가 다른 단원, 다른 책들에 비하면 그렇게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가 좀 미적분 1이나 특히 미적분 1, 수학 2 이쪽 가면은 우리가 이제 순서대로 푸는 문제집들 있잖아요, 그치? 뭐 맨 처음에 센 수학 풀고 일품 풀고 뭐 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갈수록 좀 어려워진다는 느낌이 이렇게 좀 드는데, 이 기하 벡터라는 단어는 그게 좀 다른 단어보다 좀 적다. 겹치는 문제가 좀 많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오는 게 뻔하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는 공부하기가 좀 사실은 좀 어렵지 않은 단원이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제일 부담이 없는 단원은 이제 사실 확률 통계 쪽이야. 확률 통계는 진짜로 별로 차이가 없어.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뭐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는 좀 생소하고 특히 벡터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 개념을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 수가 있는데, 개념을 잡고 용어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처음에 나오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면은 뻔하다, 뭐 이렇게 좀 편안하게 생각해 주면 좋겠다. 예, 아, 수학 중에 어디가 제일 어렵니? 라고 물어봤을 때 기하 벡터요 라고 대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끼리 그렇게 대화 안 하자. 진짜로 어려운 단어는 사실은 수투 그리고 미적분 2 요쪽이 진짜로 어렵게 나오면 정말 어렵고 문제 유형도 정말 많은 그런 쪽이에요. 근데 사실 이쪽은 뭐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비슷한데? 이런 느낌이 더 많이 나오는 그런 단원이니까 숙제 열심히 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센수학 한번 풀면은 모의고사 문제도 어느 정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된다는 거예요. 수투나 미적분 1, 2 이쪽은 우리가 내신 문제 열심히 풀어도 모의고사 문제 보면 또 새로운 문제 같고 막 처음 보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쪽은 그런 게 좀 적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단원인 평면 곡선부터 합니다. 평면 곡선하고 이제 뒤에 있는 두 단원 평면 벡터, 공간 벡터 이쪽이 조금 이제 구별된다고 보면 돼. 평면 벡터, 공간 벡터가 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카테고리인데 평면이냐 공간이냐 그거만 좀 틀려지는 거고, 평면 곡선은 이제 좀 새롭죠. 평면 곡선, 평면상에서 존재하는 곡선에 관한 방정식을 배우는 거예요. 평면 곡선은 옛날엔 단원명은 2차 곡선이었어요. 2차 곡선. 왜냐면은 2차밖에 안 배웠거든. 3차도 곡선이에요. 3차도 곡선인데 그거는 여기서 지금 다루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하면 이거 원이죠. 그쵸? x도 2차고 y도 2차잖아요. 그치? 이거 2차 곡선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지? x 3승 더하기 y제곱은 1 하면 이런 게 이제 3차 곡선이라고 할 수 있죠. x가 3차 그죠? 이런 거 안 배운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안 나온다. 엄밀하게 말하면 이런 것도 2차 곡선이에요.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이런 것도 2차예요. x 곱하기 y 이거 xy에 관한 2차죠. x에 관한 1차, y에 관한 1차지만 xy에 관해서는 2차라는 거예요. 이런 거? 옛날에 나왔었어요. 요즘에 안 나와. 오케이. 그러니까 간단한 것들, 간단한 2차 곡선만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평면 곡선의 첫 번째 단원 제목이 2차 곡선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2차 곡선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근데 세 개밖에 없지. 포물선, 타원, 쌍곡선 세 개밖에 없잖아. 하나는 벌써 배웠거든. 그게 방금 선생님이 칠판에 써줬던 원이야, 원. 원이 2차 곡선의 일종이에요. 오케이? 2차 곡선은 다른 말이 있는데 다른 말로 원추곡선이라고도 해요. 원추곡선, 원추곡선. 다른 말로 이제 원뿔곡선이라고 해요. 원추, 원뿔, 원뿔곡선이라고 한다. 곡선. 원추가 원뿔이야. 원추는 원뿔의 옛날 한자어란 말이지. 요즘에 사라진 말인데. 원추곡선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원뿔이 있으면은 원뿔에서 이 2차 곡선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어. 가장 간단한 예로 이 직원뿔이 있을 때, 직원뿔은 이제 이 높이가 밑면하고 수직인 원뿔을 직원뿔이라고 해. 직원뿔이 아닌 거 안 배워요. 이렇게 삐뚤어진 거 안 배워요. 이렇게. 이 밑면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자르면은, 평행하게 자르면 여기 이제 단면이 원이에요. 이게 원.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요거를 조금 기울이잖아? 조금 기울이면은 요런 모양의 단면이 생기는데 얘가 타원이에요. 타원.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얘를 더 기울여가지고 한쪽 모서리랑 평행하게 자르면 요런 모양의 단면이 나오게 되는데, 요 단면이 포물선이에요. 포물선. 포물선도 사실은 옛날에 배웠었다. 포물선 언제 배웠지? 우리 당연히 중3 때 2차 곡선을 다른 말로 포물선의 그래프라고 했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거랑 기하학적 성질이 동일한 거예요. 기하학적 성질에 대해서는 좀 이따 할 거다. 오케이? 그 다음에 쌍곡선은 뭐냐면 쌍을, 페어를 이루고 있는 곡선, 두 개의 곡선인데, 이거는 어떻게 하면 나오냐면 여기 이제 요거랑 똑같은 원뿔을 하나 카피를 해가지고 아까 이제 요거랑 평행하게 자르면 포물선이 된다 그랬잖아. 이거를 더 눕히면은 단면이 위에도 생기게 된다. 단면이 그래서 위에도 생기고 아래도 생기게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게 두 개의 곡선이 서로 이제 합동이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쌍곡선이라고 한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총 네 가지를 2차 곡선이라고 하는데 원은 벌써 배웠으니까 세 개를 여기서 배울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 포물선 2차 곡선 쪽에서는 각 2차 곡선의 기하학적 성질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요. 기하학적 성질이 곧 문제로 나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포물선의 정의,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정의가 되게 중요해요. 원의 정의가 뭐야? 원의 정의가 뭐지?
점
한 점에서
1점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을 원이라고 해요. 오케이? 이 정의하고 성질을 헷갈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정의하고 성질 헷갈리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서 유리수의 정의가 뭐야? 유리수의 정의. 어떤 걸 유리수라고 하지?
분수 분수가
응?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분수가 뭐야? 분수는 뭘 분수라고 해?
자연수 분수
자연수분의 자연수! 땡 탈락이죠?
0이 아닌 정수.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 정수분의 정수로 나타냈으면 분수야. 그럼 4분의 2도 분수냐 이거지. 분수죠? 정수분의 정수니까. 오케이? 4분의 1은 근데 약분이 되지, 그치? 약분 2분의 1 되잖아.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분수는 뭐라고 한다? 기약분수라고 한다. 뭔 말인지 알겠지? 우리가 그런 용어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사실은 이제 문제 푸는 머신이 돼갈수록 정의에 소홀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 정의하고 성질도 구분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2차 곡선 쪽만큼은 정말로 이 정의에 대해서 그리고 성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해줘야만 된다. 2차 곡선은 전부 다 정의, 기하학적 정의가 있어요. 원은 하나의 점, 어떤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오케이? 그래서 이 하나의 점을 우리가 정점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정점. 정점이 무슨 뜻이야? 움직이지 않는 어떤 고정된 점을 우리가 정점이라고 한단 말이지. 동점은 반대말이죠. 동점은 움직이는 점이야. 어떤 규칙을 가지고 움직여도 동점이고 규칙 없이 움직여도 동점. 움직이면은 다 동점이라고 한다. 뭔 말인지 알겠지? 원의 정의는 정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야. 오케이? 그래서 그 정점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원에서.
저희 내일 몇 시에요?
그 정점을 우리가 이름하여 중심이라고 한다고. 중심. 그 같은 거리, 일정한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반지름이라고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용어들이 다 있는 거예요. 포물선에도 용어가 있어. 포물선이라 함은 평면의 어떤 정점, 어떤 점이 있어가지고 정점과 점 F를 지나지 않는 정직선.
양윤서.
그럼 정직선은 뭐겠어? 어떤 직선이 있다는 거야. 고정된 직선, 움직이는 직선이야. 고정된 직선. 어떤 점이 있고 어떤 정점이 있고 이 점을 지나지 않는 어떤 정직선이 있을 때 주어질 때 F와 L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다시 한번 어떤 점이 있어가지고 F까지의 거리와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거야. 어떤 점이 있어가지고 이 정점까지의 거리랑 직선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돼? 어떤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어떻게 되지? 직선에다가 수선을 내리죠. 수선을 내려서 요거를 우리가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한단 말이지. 요거 우리가 직선까지의 거리라고 안 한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지? 직선까지의 거리와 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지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고. 무지하게 많다고. 그 점들의 집합, 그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걸 포물선이라고 한다. <coughs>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 점을 우리가 초점이라 그래요. 초점. 초점이 영어로 뭐야? 초점이 영어로 뭐야? 초점 영어로 뭐야? 여기 힌트가 있잖아요. 힌트가. 초점이 영어로 뭐야? 맞아, 그게 맞아. 포커스라고, 포커스. 뭔 말인지 알겠어? 어? Be focus on 이런 숙어 있다며. 어? 그래. 중점을 두다, 초점을 맞추다. 그래. 포커스가 초점이에요. 여기 2차 곡선들의 전부 다 이제 정점이 등장을 하는데 전부 다 포커스라 그래. 그래서 F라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걸 초점이라고 하고 얘 이름을 우리가 준선이라 그래요. 준선. 친구들 중에 준선이라는 친구들 많이 있지, 그치? 아주 이름이 되게 기하학적인 거야. 우리는 잘 인지를 못하지만. 우리는 그래서 우리 친구 주변 친구 중에 준선이라는 친구를 볼 때마다 아, 넌 참 이름이 기하학적이구나라고 속으로 말은 하면 안 돼. 말을 하면 친구가 없어져 자꾸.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소리를 듣니까 속으로는 생각하셔야 돼요. 오케이? 선생님은 번호판 중에 1024를 볼 때마다 쟤는 참 저 번호판이 수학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말하면 그런 말 할 때마다 친구가 한 명씩 없어지는 거야. <laughs> 뭔 말인지 알겠지? 준선이라고 해요. 준선. 초점 준선이라고 해요. 초점 F를 지나고 준선의 수직인 직선. F를 지나고 준선의 수직인 직선을 뭐라고 한다? 축이라고 한다. 축. 뭔 말인지 알겠지? 축. 포물선과 축의 교점. 여기죠. 포물선과 축의 교점 뭐라고 한다? 꼭지점이라고 한다. 포물선 꼭지점 몇 개? 한 개 있어요. 한 개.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정의를 먼저 한번 쭉 한번 하고 갈게요. 포물선이라 하면 정점과 정직선에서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오케이? 기준이 두 개 있는 거야. 점 하나랑 직선 하나가 있는 거라고. 원은 기준이 한 개밖에 없어요. 중심 하나밖에 없어요. 포물선 다음에 타원을 하게 되는데요. 타원은 정의가 이렇게 되죠. 두 정점에서, 정점이 두 개야. 두 정점에서 이르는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우리가 타원이라고 한다. 타원. 타원은 요점 정점을 뭐라고 한다? 초점이라 그래요. 그래서 타원은 초점이 두 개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타원의 모든 점들은 한쪽 초점에서 거리하고 다른 쪽 초점의 거리 두 개를 합한 그 값이 언제나 다 똑같다. 뭔 말인지 알겠니? 이게 타원의 정의 대신이다. 이런 말 들어봤나? 지구는 태양을 하나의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 위로 움직인다. 이런 말 들어봤나? 안 들어봤어? 케플러 원 법칙 아니야 이게. 케플러 알아? 케플러? 케플러가 이제 중세시대 유명한 천문학자죠. 그 사람이 맨 처음에 발견하는 게 그거예요. 지구가 태양을 주위를 도는데 옛날엔 이게 원궤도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자꾸 정밀하게 측정을 하다 보니 이게 원이 아닌 거야. 원이 아니고 타원이더라. 타원. 그리고 타원의 하나의 초점에 태양이 있더라. 그래서 지구는 타원 궤도 위로 움직인다. 대신 얘네들의 초점 사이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그냥 원 궤도인 것 같더라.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타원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초점을 두 개 가지고 있고 그 초점에서 이르는 거리 합이 일정한. 쌍곡선은 초점 두 개 있는데 거리의 합이 일정한 게 아니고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쌍곡선이라고 해요. 쌍곡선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어떤 점 하나가 있으면 이 거리에서 이 거리 뺀 거랑 이 점에서 이 거리에서 이 거리 뺀 게 똑같아. 이 거리에서 이 거리 뺀 것도 똑같고. 뭔 말인지 알겠니? 요걸 우리가 쌍곡선이라고 한다. 이거 이래서 요거랑 원까지 합쳐가지고 2차 곡선이라고 하는데 먼저 포물선 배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물선의 정의 이렇게 되고요. 정의. 그래서 그럼 도대체 이 포물선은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냐라고 하면 그게 밑에 나와 있어요.
포물선의 방정식. 초점의 좌표가, 정점의 좌표가 p, 0이고, p, 0이고 준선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p, x는 마이너스 p가 이제 이렇게 똑바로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치? x축에 수직이게 생겼잖아. 그래서 x는 뭐 이렇게 나오죠. 이런 포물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 이런 거예요. 오케이? 가장 기본형이죠. 가장 기본형. 왜 가장 기본형이냐면 꼭지점을 원점이 되도록 우리가 설정을 한 거야. 꼭지점이 원점이 되도록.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걸 유도할 때 요 방정식을 이렇게 유도하는 게 여기 나와 있죠. 그렇죠? 다음 페이지 10페이지에 있는데 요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초점을 p, 0으로 하고 직선 x는 마이너스 p를 준선으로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선생님, 왜 하필 초점하고 직선을 그렇게 잡나요? 꼭지점을 원점으로 만들려고. 0, 0에 꼭지점이 되게 만들려고. 이렇게만 하면 딱 나오거든. 교육하기 딱 좋다는 거지. 그래서 만든 거에서 어떤 점 x, y가 있어가지고 x, y에서 요 점까지 거리를 잰 거지. PF죠. PF. PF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 요렇게 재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어디 갔니? 이렇게 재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루트의 빼기의 제곱 빼기의 제곱. 뭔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준선이 있어가지고 요 점에서 준선까지의 거리를 재는 거야. 오케이? 거리는 어떻게 재지? 수선 내려서 여기 거리 재면 되니까 요 점하고 요 점은 y좌표 똑같죠? 그쵸? x좌표끼리만 차이가 난단 말이지. 그래서 x좌표끼리 빼주면 그게 거리가 된단 말이야. 근데 엄밀하게는 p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모르니까 x좌표끼리 뺀 다음에 절대값을 붙여줘야 된다. 사실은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나중에 배우고 나면 어디 있는지 알지만 절대로 이 포물선의 그래프가 준선을 기준으로 해서 초점이 없는 쪽에 생길 수는 없어. 그치? 초점 없는 쪽에 있으면 이 거리랑 이 거리랑 어떻게 같아지냐 이거지. 그럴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쪽에 생길 수밖에 없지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모르니까 절대값을 씌워준다. 포물선의 정의에 의하면 초점까지의 거리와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기 때문에 같다고 놓고 요거를 정리하는 거죠. 정리한다. 정리하기 위해서 제곱하는 거예요. 그럼 루트도 없어지고 절대값도 없어지겠죠. 결정적으로다가 요거 제곱하면 x제곱 생기죠. 여기 제곱하면 x제곱 생기죠. 그쵸? x제곱이 양변에서 소거되게 된다. 그러면 x는 1차밖에 안 남고 y만 2차가 남아요. 그리고 여기서 p제곱하고 여기서 p제곱도 사라지고 나면은 남는 것은 이렇게 된다는 거지. y제곱은 4px. 이건 x에 관한 함수가 아니죠. 함수. 함수가 뭐야? 함수는 x 하나당 y가 하나만 나와야지 함수예요.
하지만 예를 들어 여기서는 x에다가 예를 들어 y제곱은 4x 이런 거 해보자고. x에다 1 넣으면 y는 뭐뭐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2 나오잖아. 두 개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함수라고 하진 못해. X에 대한 함수라고 하진 못하지만 그래프라고는 그래프는 할 수 있지. 곡선은 그래프 일종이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포물선의 그래프라고 한다. 포물선의 함수라고 하지 않는다. 뭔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 2차 함수는요? 2차 함수도 포물선이잖아요. 그 포물선은 함수가 돼요. 포물선이 두 종류가 있거든. 요런 게 있고 요거 있고. 요거는 준선이 X축의 수직이다. Y축에 평행하다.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얘는 준선이 X축에 평행해요. Y축에 수직이다. 요거는 함수로서 뭐 모자람이 없죠. 초점이 0,p고 얘는 하나 p, 0이었어. 0,p고 준선이 마이너스 p, y는 마이너스 p야. 오케이? 아까는 x는 마이너스 p지만 이번엔 y는 마이너스 p. 이렇게 생겼으면은 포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오면 나오냐면 x제곱은 4py 이렇게 나와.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p가 나타내는 게 뭐냐면 초점의 좌표이면서 준선의 방정식의 그 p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복습해 볼까요? Y는 x제곱이라는 포물선, 우리 중학교 때 와서 제일 처음으로 배운 2차 함수죠. 그렇죠? 포물선의 그래프다 이렇게 배웠다. 포물선이 뭔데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생긴 게 포물선이야 이랬다. 포물선은 기하학적 정의가 명확한 2차 곡선이에요. 곡선이라고. 기하학적 용어야. 뭔 말인지 알겠지? 기하학적 용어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런 것도 있어요. 현수선이라는 것도 있어요. 현수선. 현수선. 이건 이제 이거는 뭐 시험, 뭐 교과 내용이 아니야. 그냥 상식선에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현수교 들어봤어요? 현수교? 현수교 못 들어봤어? 서해대교 현수교죠. 다리 중에 현수교가 있다. 현수교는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기둥을 먼저 세워. 기둥을 먼저 세우고 여기다가 선을 당연히 쇠로 만든, 철근으로 만든 쇠로 된 그거예요. 이걸 쭉 이렇게 늘어뜨린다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상판을 줄로 여기다 이렇게 매다는 거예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일반적인 다리들은요, 콘크리트 기둥을 세운 다음에 여기다가 콘크리트로 된 판을 얹는다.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다 얹고 여기다 이렇게 또 연결해서 얹는 거야. 여기 또 다른 기둥이 있고 이렇게 얹어서 만드는 형식의 다리가 있고요. 이거는 이 선이 상판을 지탱하는 거야. 우리 이제 SF 영화나 블록버스터 영화에 보면은 뭐 외계인들이 출연하다든가 막 이러면 여기가 선이 퉁퉁퉁퉁퉁 끊어지면서 막 팍 부서지고 이런 거 본 적 있어? 그런 거에 이건 상판이 이렇게 이 현에서 늘어 이렇게 지탱이 되는데, 이렇게 선을 두 군데 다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축 늘어뜨리면 포물선이 아니야. 이 선이 2차식으로 표현되지가 않는다. 요 식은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y는 2분의 ax승 더하기 a-x승.